민주당이 검찰 수사권 폐지와 언론개혁 법안을 이번 사월 국회에서 처리하기로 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임기 내 법안 강행 의지를 분명히 했는데 검사 집단 사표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윤석열 당선인이 박근혜 전 대통령을 방문했습니다. 윤 당선인은 죄송한 마음을 전했고 박 전 대통령은 가능하면 취임식에 참석하겠다고 했습니다. 윤석열 안철수 공동정부 구상을 두고 파열음이 커지는 분위기입니다. 안철수 위원장은 내각 인선 과정에서 조언드리고 싶었지만 그런 과정은 없었다고 했습니다. 성남 분당을 지역구 민주당 김병욱 의원의 성남시장 출마가 전망되면서 이재명 전 지사가 지역구 보궐선거에 출마할 가능성이 높게 거론되고 있습니다. 올해 우리나라 성장률이 이 퍼센트대까지 떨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세계 경제는 퍼펙트 스톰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비티에스 병역 특례 법안 논의가 이번 달 국회에서 이뤄집니다. 특례 인정 시 형평성과 공정의 문제가 해결돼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오미크론 재조합 변이 엑스엘 확진자가 국내에서 처음 확인됐습니다. 정부는 육, 칠월쯤 실외에서 마스크를 벗게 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